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귀한 말씀 주셔서 우리의 삶의 영역 영역마다 어떻게 살아야 될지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날마다 깨어 근신하며 살아가는 인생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사십삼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사십삼 장입니다. 안식한 날, 좋은 날, 마음을 평케 하니 즐겁고 기쁜 날, 이 날에 천하 만민 다 보좌 앞에서 참되신 삼위일체 다 찬송하부네. 이 날에 하늘에서 새 양식 내리네. 성회로 모이라고 종소리 울리네. 복음의 밝은 빛은 온 세상 비치며 또 영생물이 흘러 시원케 하시네. 이 주일 지킴으로 새 은혜 입어서 영원히 쉬는 곳에 다 올라갑시다. 성부께 찬미하고 성자와 또 성령 참되신 삼위일체 다 찬송 부르세. 아멘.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히브리서 사 장 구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히브리서 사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그런즉 안식할 때가 하나님의 백성에게 남아있도다. 이미 그의 안식에 들어간 자는 하나님이 자기 일을 쉬심과 같이 그도 자기 일을 쉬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이는 누구든지 저 순종하지 아니하는 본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안식을 받은 사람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안식할 때가 하나님의 백성에게 남아 있도다 라고 가르칩니다. 이, 이 약속은 단순히 일을 멈추는 휴식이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누리는 영적인 평안입니다. 한 주간 동안 분주하게 달려온 삶을 잠시 멈추고 주님의 날 주일은 모든 세상의 염려와 계획을 내려놓고 하나님께로 돌아가 재충전하는 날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끊임없이 무언가를 해야만 한다는 압박감 속에 살아갑니다. 많은 청소년과 청년들이 학업과 경쟁 속에서 참된 쉼을 잃어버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주 안에서 쉬기를 원하십니다. 참된 안식은 우리의 영혼과 육체가 지쳐 쓰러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운 브레이크다. 차, 차가 있으면 그 차의 브레이크라는 것입니다. 이 시간을 통해 우리는 삶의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점검할 수 있습니다. 참된 안식은 우리의 삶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을 높이는 예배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예배는 우리가 한 주 동안 놓쳤던 하나님의 마음을 회복하고 말씀을 통해 새 힘을 얻는 시간입니다. 또한 믿음의 공동체와의 교제를 통해 서로 격려하고 지치지 않고 믿음의 경주를 계속할 수 있는 영적인 에너지를 공급받습니다. 주일은 단순한 휴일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을 회복시키는 중요한 루틴입니다. 새해에는 하나님이 주신 안식의 시간을 귀하게 여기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육체의 쉼뿐만 아니라 영혼의 쉼을 통해 하나님께 집중하는 시간을 가지십시오.
주님 안에서 참된 안식을 누리는 자는 세상의 압박과 염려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이 거룩한 안식을 통해 힘을 얻고 새로운 한 주를 믿음으로 시작하는 복된 삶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분주한 삶의 걸음을 멈추고 주님 주시는 거룩하고 참된 안식 속에 회복하고 재충전하며 힘을 얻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안식을 잃어버린 이 현대인들에게 성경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직접 말씀하시는 그 안식을 이해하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그 안식을 누림으로 소금과 빛의 모습으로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와 성도들과의 교제를 통하여 삶을 이길 수 있는 힘과 능력과 예배를 통한 하나님의 또 말씀을 통한 회복과 힘을 얻을 수 있도록 분별력을 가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끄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 함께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에게 안식하라 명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안식하고 있습니까? 이 시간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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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하나님 함께 하옵소서. 주님 주시는 은혜와 능력 가운데 서게 하시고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